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삼 일 월요일입니다. 코페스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태국 중국 잠수함 최종 퇴짜, 중국 한국 기술 들어간 대만 잠수함 전력 적극 방해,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태국에서 중국 잠수함을 도입하는 문제로 상당히 오랫동안 말이 많았었습니다. 이야기의 핵심은 중국 잠수함이 자체 엔진이 없기 때문에 독일의 엠티유 엔진을 들여다가 설치를 해야 되는데 독일이 수출을 거부한 겁니다. 그래서 중국은 태국에 우리가 독일의 엠티유 엔진을 역설계해서 만든 엔진이 있는데 이 엔진을 장착해서 너희들한테 줄게, 이렇게 하니까 태국에서는 절대로 안 된다 이렇게 난리를 치다가 결국은 중국의 압박에 못 이겨가지고 일단 그럼 엔진 한번 줘봐라, 우리가 시험을 할게, 이렇게 해서 엔진 하나를 들여다가 시험을 했었는데 도저히 안 되기 때문에 결국은 중국 잠수함 도입을 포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잠수함 도입은 포기를 했는데 계약이 취소된 게 아닙니다. 태국 해군이 태국 정부와 중국 정부 간에 계약을 해가지고 잠수함을 도입하는 게 아니라 해군이 그냥 중국의 잠수함 건조회사, 그러니까 우리나라 치면은 한화와 직접 계약을 해버린 겁니다. 그리고 잠수함 도입 계약을 할 때 독일에서 잠수함 엔진을 공급할 건지 공급하지 않을 건지를 확인을 안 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잠수함 도입 계약이 취소된 건 아니고 일단 우리가 도입을 안 하겠다 이렇게 해놓고 그냥 갈 수는 또 없으니까 그럼 대잠 능력이 있는 호위함을 도입하겠다 이렇게 역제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호위함을 우리가 도입하겠다 이런 이야기도 안 했다는 겁니다. 태국도. 그러니까 중국도 문제지만 이 후진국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데서 드러나는 겁니다. 조단위로 전략 무기를 도입하는데 국가 간의 계약도 안 하고 확인도 안 하고 그냥 제조회사하고 직접 계약을 해버린 겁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먼저 번에 태국에서 중국 호위함을 사분의 일 가격으로 두 척을 도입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거저 얻다시피 한 거죠. 그래서 좋아라 하고 군함을 받아봤는데 이 군함의 무장이라고는 카탈로그에 있는 것과 달리 함포하고 중기관총밖에 없었고 대함미사일이나 대공미사일이 전혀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다가 전투정보 체계가 얼마나 엉터리인지 함포 발사 버튼을 눌러도 함포가 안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툭 하면은 시스템이 다운되고, 이 정도에다가 군함을 살펴보니까 아예 격벽이 없었습니다. 격벽도 없었지만 파도에 의한 데미지를 막는 그런 안전장치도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배가 바다로 나가서 삼각파도를 맞으면 그냥 갑판이 쑥 올라오는 겁니다. 솟아서. 이거를 한 척당 칠천만 달러를 주고 샀는데 수리를 스웨덴하고 한국이 해줘서 칠천오백만 달러를 지출한 겁니다. 그러니까 도입과 수리비를 합쳐도 원래 가격의 반값 조금 넘게는 들어갔지만 이게 급한 것만 때운 거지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수리가 됐겠습니까? 아마 이 함정들이 대항해 나가면은 파도를 심하게 맞으면은 함체가 찌그러져 가지고 함정 문이 안 닫힐 겁니다. 함정 문이 안 닫히기 때문에 수병들이 바가지로 막 선실에 물을 퍼내고 그런 행위를 하는 겁니다. 태국은 한국으로부터 호위함을 도입해가지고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태국 해군이 한국 함정이나 잠수함을 도입하고 싶어도 중국이 막 으름장을 놔서 못하는 모양입니다. 이게 바로 중국 해군의 전력의 실체입니다. 중국이 자랑하는 최대 이지스함급 구축함들이 정말 성능이 제대로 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한국 해군이 잠수함 도입을 위해서 러시아를 방문해서 러시아 잠수함을 견학했다가 한번 보자마자 바로 거절을 했다는 겁니다. 도저히 수병들이 거주를 할 수가 없는 그런 환경이었다는 거죠. 하물며 중국 잠수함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중국이 현재 자랑하고 있는 항공모함들도 함재기가 착륙할 때 그 충격으로 관제실이 막 기울어져 가지고 안에다가 막 쇠를 덧대가지고 보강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 아래 여러 가지 안전시설이나 안전장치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실질적인 전력 현실이 이렇기 때문에 중국은 이번에 대만이 건조한 잠수함이 배치가 되자 한국을 뒤로 무지하게 지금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붙었다 하면은 중국 잠수함들은 그냥 격침되는 거죠. 바로 이런 현실을 직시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은 한국 정부를 뒤로 압박을 가해서 앞으로 중국 잠수함 건조에 도움을 절대 주지 못하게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 한국 수상함들도 문제가 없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기본적인 사항들은 체계적으로 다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공 미사일의 사거리가 짧아서 그렇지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이러니까 겁을 먹어서는 안 되는데 언론들이 그렇게 지금 중국 해군이 곧 미국을 추월한다, 막 찍어낸다 이런 식으로 띄워주고 한국 해군을 얕잡아보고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기 때문에 국민들이 중국 해군력이 대단한 줄 아는 겁니다. 지금은 삭제하고 없지만 본 채널에서 과거에 중국 해군 함정의 실태, 그러니까 문이 찌그러져서 안 닫히고 그거를 각구멍으로 대놓고 물이 막 파도가 쳐서 들어오니까 수병들이 다 집합해가지고 바가지로 막 물을 퍼내는 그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게 중국 해군 함정의 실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